탑 여자 연습생 누구? 위탄 삼 한서희 대마초. 구구단 탈락한 연습생. 탑 연습생 누구? 위탄 삼 한서희 대마초, 구구단 탈락한 연습생. 빅뱅의 탑이 대마초 흡연 사실이 경찰에 적발되면서 빅뱅 탑이 대마초를 함께 흡연한 여자 연습생은 누구냐? 하는 것에도 관심이 크게 모아졌죠. 처음에는 빅뱅이 와이지라서 이거 연습생이 아닐까 했는데 네티즌 수사대들의 수사 결과는 완전히 달랐네요. 기사가 난 것에 따르면 지난해 데뷔 준비하는 걸그룹에 합류했으나 해당 그룹으로 데뷔를 실패하면서 실망감에 대마초 흡연에 빠져들었다라고 하는데요. 한모 씨로 힌트가 나왔더라고요. 한 씨는 지난 삼월에 경찰 조사를 받으면서 같이 피운 사람 밝혀라라는 추궁의 빅뱅 탑 최승현의 이름을 자백했다고 해요. 한 씨는 고등학교 시절 이천십이에서 이천십삼 년 인기리에 방영했던 위대한 탄생 삼에 출연했고요. 당시 송지효 닮은 꼴, 한혜진 닮은 꼴 외모로 팬카페까지 생기기도 했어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위대한 탄생 톱 십이에 뽑아서 생방송에 진출하는 단계 직전 십이 위에 들지 못하고 아쉽게 탈락을 했지요. 그러면서 한씨가 한서희라는 주장이 나오더라고요. 위탄에서 일 위는 실패했으나 아이돌형 외모 덕분에 젤리피쉬 연예기획사로 연습생으로 들어갔고요. 젤리피쉬는 빅스 등등 소속 연예인만 서른 명 정도 되는 중대형 기획사예요. 당시 젤리피쉬는 한서희 중심 구인조 여성 그룹을 결성했으나 현재 구구단은 하나, 미미, 나영, 혜빈, 세정, 소희, 셀리, 미나, 혜연으로 데뷔한 상태. 한서희는 현재는 젤리피쉬와 계약이 종료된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데뷔 미루어지고 하면서 대마초 손을 댄 것 같은데 도대체 어디서 났을까요? 한서희는 탑 최승현 외에도 다른 사람과 다른 곳에서 수차례 대마초 흡연을 했다고 하네요. 마약류 혐의에서 처벌에 가장 중요한 게 상습성인데 탑도 세 차례 이상 했다고 하고 한서희 역시 꽤나 상습적으로 한 것 같네요. 단순 소지만 해도 오 년 징역 오천만 원 벌금인데 상습 흡연은 사형, 무기징역 혹은 십 년 이하 징역을 받을 수도 있다고 하네요. 처음에는 와이지 블랙핑크 데뷔에 탈락한 연습생인가 했는데 의외로 젤리피쉬 구구단 탈락 연습생 한서희라니. 젤리피쉬는 잘 걸러냈네요.